가지고 그걸 다 하고 오늘은 그래도 좀 바쁜 거는 좀 끝내가지고 네, 오늘은 조금 쉬엄쉬엄 일하고 원래 아침에 모닝런 하려고 했었는데 아, 또 좀 이게 안 하니까는 늘어지더라고요. 이게 확실히 이게, 하, 이게 늘어지더라고요. 해야 돼. 계속 밖에 나가는 연습을 해야 돼. 무슨 세상으로 나가는 것도 아니고. 아무튼 해가지고 이렇게 아 그냥 아침에 좀 힘들어서 그냥 오후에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마침 오늘 제가 그 속한 안양 마라톤 클럽 거기서 그 인터벌 훈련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번 주에 원래 인, 하는 목표가 인터벌 한번 하는 거랑 장거리 하는 거 하프, 그게 두 가지 목표가 있었어요. 왜냐면은 일, 이, 삼 주 차에 너무 이제 말랑하게 훈련을 했던 것 같아가지고. 근데 마침 있어가지고 아우 뭐 네, 인터벌은 도저히 혼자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그리고 제가 삼 주 차까지 편집을 하다 보니까 말을 너무 못하는 것 같고 거의 이제 매일매일 일 일차, 이 일차, 삼 일차, 사 일차 동안 매일 똑같은 말만 하고 있더라고요. 오늘은 뭐뭐차. 너무 나오기 싫었는데 나왔어요. 사실 오늘도 나오기 싫었는데 나온 거 맞아. 언제쯤 나오고 싶어질까? 너무 힘들어요, 몸이. 그, 왜 그러지? 아무튼 오늘 그 인터벌을 이제 할 건데 어, 잘, 잘 모르겠어요. 어떻게 이끌어 주실지는. 그래가지고 일단은 해보려고요. 진짜 한번 이 악물고 한번 해볼게요. 에너지젤도 먹을 거고 해가지고 한번 당당하게 성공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. 그래도 이제 삼 주차 동안 뭐 훈련이라고 하기에는 좀 거창하지만 이제 혼자 러닝을 그래도 이제 해왔으니까 어쩌면 할 수 있을지도. 제발. 겨울에 러닝을 잘 못했어요. 일, 십이월, 일월, 이월. 그때가 좀, 근데 제가 좀 일적으로 그 스튜디오 관련해서 좀 신경 쓰이는 부분도 많았고, 막 바빴어요. 바빠, 그러니까 십이월은 바빠서 못 뛰었는데 그걸 못 뛰는 게 계속 이어지면서 뭔가 정, 이렇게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하니까는 이렇게 못 뛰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막 해야, 해야 할 일은 있는데 손에는 안 잡히고 뭔가 생각이 많았기 때문에 그때 좀 복잡해서. 그리고 막 추우니까 옷 입고 나가는 것도 막 생각이 많이 들고, 아 저거를 언제 다 껴입고 나가지, 또 가, 껴입고 갔다가 와서는 또 이걸 어떻게 뭐 빨래를 뭐 내가 하지도 않지만은 어떻게 빨지 막 이러면서 고민 막 그냥 생각만 하다가 시간이 막 흘러가는 거야. 한 시간 두 시간 그렇게 그냥 하루를 보냈어요. 그냥 막 일월은 진짜 지금 생각하면 한 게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아, 뭐 러닝도 막 한 달에 한두 번밖에 안 하고 그랬어요. 전 제가 무기력증, 뭐 우울증 이런 건가? 막 이런 생각도 했어요. 근데 그, 그거 아세요? 그 우울증, 내가 우울증인가? 이런 생각하는 사람은 우울증이 아니래요. 우울증인 사람들은 뭐 생각하는 게 다르다 그랬어. 아무튼 뭐 그건 모르겠고 정확히. 그리고 자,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제 그래서 삼월부터는 날씨도 괜찮아지니까 해야겠다 생각을 한 거죠, 다짐을. 그러면서 이제 그 무기력증 이런 거 있는 사람들한테 뭐 제일 추천하는 게 그거잖아요. 뭐 걷기부터 시작해라. 그냥 나가라. 신발 신는 거 먼저 시작해라. 그거를 이제 실천한 거죠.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상관없다. 오늘 하루 어, 아무것도 내가 안 해도 난 달리기 하나만 해도 칭찬을 해주겠다, 스스로에게. 그렇게 내가 한 거죠. 그렇게 해서 삼월 마지막 주부터 이걸 시작한 거예요. 근데 그러니까 막 그러고 가끔은 이제 아침 운동 해야지 다짐했다가도 막 여덟 시, 아홉 시 늦게 일어나 버려가지고 뭔가 오전을 다 버릴 때 있잖아요. 그때 아까 막 열한, 열 시 막 준비하고 막 열 시가 될 것 같아. 그러면은 왠지 막 하루 다 갈 것 같아. 좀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. 그래서 안 하고 괜히 뭐 일한답시고 막 깨작거리면서 집중도 못하고 막 운동은 언제 하지 막 이렇게 하-, 했었었는데 이제 그 그냥 열 시든 열한 시든 열두 시든 나가자 해서 나갔죠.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고요. 되고 지금 결과적, 결과는 아직 아니, 결과는 아니지만 아무튼 간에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. 그냥 어, 막 못할 거라 생각했던 것들을 다 했어요. 다 하고 있고. 그래가지고 그랬답니다. 일단은 이제 도착했으니까 이따가 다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운동을 마쳤어요. 그 인터벌 하려고 했는데 애주가 선배님들이 진짜 빠르거든요. 다 실력이 엄청 좋으세요. 저처럼 육삼공 하는 사람 없어요. 육공공도 진짜 거의 없고 다 오 분대 페이스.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저랑 같이 뛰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그리고 그 훈련부장님한테 인터벌 몇 분 페이스로 뛰냐고 했는데 훈련부장님이 제 기록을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갖고 제가 어 뭐 한 십 킬로미터 육이공 정도 뛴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아직 인터벌 할 때가 아니다 하셔가지고, 근데 그런 말은 예전에도 좀 들어본 적 있어가지고 그래 그리고 일단 저랑 맞는 인터벌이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인터벌 말고 그 트랙에서 뛰었는데 트랙이 사백 미터잖아요, 한 바퀴가. 근데 그 직선에서 전력 질주에 팔십 퍼센트 하고 그 곡선 부분은 조금 천천히 뛰고 그다음 직선은 질주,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그 훈련이 또 이름이 있었는데 아무튼 그거를 하시, 하라고 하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혼자 그거 뛰었어요. 원래는 이제 십 킬로미터를 뛰라고 하셨는데 어, 막 아니 근데 그게 그 더 힘든 게 그 내 최대 페이스의 팔십 퍼센트만 쓰라고 하는데 그게 더 힘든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를 좀 감을 못 잡겠어요. 그냥 막 뛰면은 최대한 뛰지 막 그거를 팔십 퍼센트 조절을 어떻게 하지? 아, 그래서 저는 지금 좀 걱정이 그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제가 뛰는 익숙한 속도로 뛰면 육삼공이고 좀 빨리 뛰어볼까? 이러고 막 빨리 뛰면 막 오사공 이렇게 나와요. 그런데 아직은 이제 제가 오사공이 익숙치 않으니까 힘드니까 퍼져버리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중간을 딱 찾아야 되는데 한 육일공 이 정도로 좀 뛰는 걸 해야 되는데 그 페이스를 못 찾고 있는 게 조금 지금 좀 문제인 것 같고. 아무튼 막 그래가지고 혼자 뛰어서 육 킬로미터 좀 넘게 뛰었는데 어쨌든 최, 그러니까 그 평균 페이스가 오사칠 나왔거든요. 그래도 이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. 근데 이 카보나와 그 종합운동장 트랙의 그 빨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왜냐면 진짜 이게 뛰는데 통통통하고 잘 나가더라고요. 근데 뭐 저 훈, 제가 나름의 훈련, 훈련이라고 좀 부끄럽긴 한데 그걸 한 덕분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인사드리는데 다른 선배님들이 뭐 좀 빨라진 것 같다, 뭐 좀 뭐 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물론 그 빨리 뛸 때만 보셨겠지만 저는 좀 빨리 뛰다가 힘들면 걷, 걷기도 하고 천천히 뛰고, 저는 천천히 뛰어도 한 육이공으로 천천히 뛴 것 같아요. 이게 이 신발이 평소 이 신발 신으면 그 그냥 노바 신고 천천히 뛸 때랑 확실히 페이스가 다른 게 좀 느껴집니다. 또 오늘 훈련 그렇게 했어요. 일 차 확실히 이게 재밌긴 재밌어요. 이렇게 뭔가를 기, 이렇게 목표를 정하고 그걸 한번 해보려고 노력하고, 물론 뛸 땐 진짜 힘들었어요. 진짜 힘들었는데 어, 재밌고, 내일 여섯 시에 일어나서, 아 여섯 시에 일어난 게 아니고 여섯 시에 만나가지고 하프 뛰기로 했거든요. 지금 그게 더 걱정이야. 그거는 육 분으로 뛰기로 했어요. 왜 이렇게 다들 나를 너무 과대평가해. 나는 힘든데. 그래도 내일도 뿌듯할 수 있게 약간 이게 이 뿌듯, 이 뿌듯함이 바로 그 러닝의 도파민인 것 같은데 내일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. 오늘 하고 내일 그거 두 가지만 잘 해도 난 그래도 많이 늘었다 생각할 것 같아. 그리고 내일 일단 하고 내일 아침에 뛰니까 그렇게 하고 쉬고 금요일 뭐 저녁쯤으로 해가지고 그 다시 저녁에 <clears throat> 혼자 또 뭐, 어, 빨리 뛰기를 또 다시 해볼까? 그냥 십 킬로미터인데 뭐 육백십 십 킬로미터? 모르겠다. 하프 뛰고 좀 쉬어야 되니까 오 킬로미터만 해야 되나? 아무튼 전 그 두 가지 일단 해도 만족할 것 같아요. 물론 그 뒤로도 뛸 거지만. 이렇게 뛰고 나니까 기분이 확실히 좋네요. 그 전력 질주 한 게 되게 그 맛이 있었어. 그 직선 코스를 짧, 짧은 거리니까 얼마든지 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아니 근데 진짜 막 한 오삼공으로 그냥 빨리 뛰고 싶었는데 막 봤는데 사일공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나 사일공 뛰는 러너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진짜 그렇게 뛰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너무 놀라울 따름. 나는 그게 최고 속도인데 그 사람들은 그걸로 풀로 뛴다는 게. 근데 뭐 그런 거죠. 그 어떤 일이든 뭐 제, 제가 꼭 못하고 못할 건 없으니까 저도 언젠가 내가 만약 목표한다면, 내가 그거를 하고 싶다면 하는 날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. 목표는 하는 거죠. 오늘도 여기까지.
경비 아저씨 얼마나 당황스러울까. 맨날 엘리베이터에서 사진 찍는 사람이 있어서.
공개와 동시에 전 세계 십이 개국 티비쇼 부문 일 위, 한국 콘텐츠 사상 호평을 쏟아낸 그런 드라마입니다.
그렉이 맛있네.
그 어때?
<clears throat> 이렇게 새벽에 나온 건 오랜만인데 공기가 너무 좋다. 공기도 좋고 새소리도 좋고 아무튼 좋네요. 근데 어저께 좀 빨리 뛰었더니 약간 허벅지가 좀 아프기도 하고, 그리고 카보나를 지금 이틀 연속 신, 신, 신는데 약간 통통 튀는 이 느낌이 좀 뭔가 무리가 가는 것 같기도 하고 무릎이랑 좀 아픈 듯. 그리고 얼굴이 좀 너무 웃기네. 머리도 묶었어요. 더듬이가 좀 웃기다. 오늘 진짜 졸지에 미라클 모닝 성공했네. 하프까지 성공해야 할 텐데. 아무튼 가보겠습니다, 일단. 벚꽃이 아직도 있어요. 벚꽃들이 엄청 강인하네, 이번에 올해는. 비바람 쳤었는데도 떨어지지도 않고 덥더라고. 오늘 하프. 아, 너무 힘들어요, 진짜. 오 킬로미터 아까는 어떻게 뛰었는데 옆구리에서 너무 아파가지고 멈췄다가 이제 또 뛰다가 멈췄다가 계속 반복해가지고 지금 십일 킬로미터째 뛰었거든요. 아, 너무 힘들다. 아까 진짜 좀 어지러, 어지러웠어. 근데 또 엄살이라고 하겠지. 아, 진짜 열정이. 다음 주는 저도 새벽에 나오는 걸 좀 목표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다시 천천히라도 뛰어볼게요.
오늘 어떠셨나요?
오늘요? 아, 서하마 뛰기 전에 그래도 한번 뛰어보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한 건데 죽을 것 같습니다.
아, 서하마 몇 나가시는데요?
서하마 하프 참가하고요.
아,
목표는 한 시간 오십 분 언더인데 그건 못하더라도 최대한 빨리 피비는 세워보자 라는 마음으로.
오, 한 시간 오십 분 언더. 오케이, 그럼 제가 여기서 했는지 안 했는지를 소식을 전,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버 미팜팜 씨. <laughs> 미팜팜 좋아요. 좋댓글. <laughs> 효랭꾸에게 한마디.
아, 효랭꾸 이번에 십 킬로미터 서하마 나가는데 목표에 최대한 가까운 기록 냈으면 좋겠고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어, 화이팅!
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 음. 영상.
아, 목요일 모닝런 성공!
<laughs> 성공. 완전 뿌듯. 갓생런.
갓생입니다.
오케이.
다 뛰고 났는데도 지금 몇 시야? 여덟 시 반인가?
어.
아, 미쳤다.
좋아, 좋아. 여러분, 갓생, 갓생런 뛰세요.
최고. 갓생 사세요.
빠빠이.
이어폰을 가져다가 그 윗도리에다 놔뒀구나.
이번 갖고 올라와다가 지금 이것도 말라 했는데.
아, 이거 근데 야채니까 괜찮아 먹어도.
음.
완죽이네.
음.